안녕하세요. 오늘 새벽 가락수산시장 다녀왔습니다. 문어 로얄 사이즈는 3, 4kg 정도인데요. 오늘 가격 많이 내렸습니다. 횟감청어 동해안 곰치도 가격 내렸고요. 요즘 홍게 수율 좋고요. 박스 22,000원으로 저렴하네요. 초가자미 박스 10,000원으로 괜찮고요. 식혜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횟감 대왕 꼴뚜기 박스 25,000원, 낙지 키로 27,000원 하고 있네요. 아구 마리 8,000원으로 아주 초저렴합니다. 활어 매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능성어 키로 35,000원으로 가격 많이 내렸고요. 대광어도 키로 22,000, 3,000원으로 아주 저렴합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오늘은 키로당 36,000원 꼴 정도?
좀 떨어졌네요, 그럼?
네. 물량이 조금 더 들어왔네.
아, 들어왔구나.
네. 두 마리가 2.4kg.
1.4kg,
예, 요거는 한 마리가 2.5kg짜리고요.
1.5kg.
예. 살이, 다리가 통통하고.
아, 그렇구나.
네, 네.
이게 다리가 굵은 게 좋은 거예요? 아니면?
아, 이 정도는 굵은 것도 아닌데 2.5kg면은 로얄 사이즈로 들어가거든.
네.
문어가 보통 한 2, 3kg대에서 최소 5kg 정도까지는 가장 로얄 사이즈로 많이 예, 예.
네. 아, 그런 거예요? 그럼 이게 제일 적당한 사이즈네.
네, 네, 네. 이런 게 2.5kg, 이런 게 2kg짜리.
2kg 정도 되고. 청어?
네, 청어.
횟감이에요, 이거?
네, 횟감 되는 건데 올해는 희한하게 청어가 그렇게 통통 아직 알배기 저기가 아니어서 그런지 아직 조금 생선들이 가자미도 그러고 호시가자미나 이런 그 도다리가 지금 이제 나오는 철이잖아요.
싱싱. 네. 네. 네, 네.
근데 도다리고 뭐고 별로 살이 없어요.
아, 잘 안 나온다고?
나오는데 살이 얇아.
나오는, 살이 없다고?
네, 살이 없어요.
아.
희한하게. 근데 지금 청어 같은 경우도 좀 통통하게 좀 그래야 되는데 말랐어요. 청어가.
글쎄, 조금 홀쭉한 것 같기도 하고.
예. 네, 말랐어요. 조금. 생선들이 조금 살이 안 찌서 다이어트 하는 건지.
<laughs> 아, 생선도 다이어트.
<laughs> 예.
<laughs> 아, 참.
오늘 뭐 보통 15,000, 6,000원대 갔었는데 오늘 14,000원 정도 나오네.
네. 14,000원?
네.
어이구, 이건 뭐, 둘, 넷, 여섯, 16마리네요?
16마리. 네. 보통 14미가 평균적으로 나오는데 오늘 16미로 들어와가지고 조금
네. 이것도 마리수를 조금씩 줄이나 봐.
줄이다가 늘리다가 좀 그리고 아무래도 좀 사이즈가 적으면 좀 예, 늘리고 좀 통통하면 10미, 12미가 보편적이었었는데 보통 14미까지도 나오는데 오늘은 보니까 16미까지 나왔네.
늘리고, 이런 것도 박스 저기 만들 때 기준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요. 중량도 있고 뭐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서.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징어면 20미, 뭐 총알이면 25미, 30미 그런 것처럼.
예. 예, 정해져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좀 있어야 되는데.
아주, 그런 게 막 곰치가 엄청나네.
예, 곰치가 오늘 좀 실하면서도 사이즈가 좀 괜찮게 들어왔어요.
<laughs> 예. 예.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래요? 오늘은 어떻게 가나?
예, 오늘은 5만 원대 나왔네.
5만원, 두 마리.
네네.
이것도 많이 저렴해졌네요.
네.
야, 얘 입을 딱 벌리고 있는 게 그냥.
<laughs>
<laughs> 야, 이건,
오늘은 좀 저렴하게 나왔네.
그래?
보통 3이 요게 대짜가 보통 나오는 게 2만, 싸야 2만 3천 원, 5천 원 이랬는데 오늘은 22,000원이네.
네. 네. 22,000원.
네.
아, 이것도. 근데 요즘에 이게 수율이 괜찮잖아요. 살았어요. 움직여요.
음.
아, 카메라 대니까 안 움직이네.
요런 거는 조금 작거든요. 요거는 18,000원 나와.
예, 이건 18,000원이고.
네.
요건 진짜 라면 끓일 때 한 마리 딱 넣으면, 예, 아주.
그럼요. 예. 홍게라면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거,
홀수 조금 살이 있는 거는 70% 정도까지 좀 살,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70%까지.
근데 요새는 소비자분들도 터득을 하셔가지고 100%까지는 기대를 안 하시고 한 6, 70%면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도 다리도 먹을만 할 것 같은데.
통통한.
그러니까. 근데?
얘는 6만 원, 5마리.
6만원 5마리.
응. 응.
야, 이거는 사이즈 통통하네요.
괜찮아요.
갈치가.
2.5kg인데. 응.
제주도 은갈치고.
네.
제일 큰 아이는 또,
이게 12만 원.
요거 12만원.
응, 4만 원마리. 좀 떨어졌어요.
아, 그래요? 요거는 중량이 얼마나 나올까?
얘 2.5kg예요.
1?
세 마리 2.5kg.
아, 세 마리 2.5kg.
다 비슷해요? 네 마리.
야, 요거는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네, 큰 거 4마리 55,000원.
4마리 55,000원. 요 작은 건 어떻게 가나?
8마리 더, 8마리 65,000원.
25,000원. 마리에 12,000원?
이건 저기 되네. 제주도 옥동.
한 마리당 9,000원?
마리에 9,000원.
예.
와, 장어가 있네.
예.
동해안 장어가 괜찮아요?
예, 한 마리에 15,000원.
한 마리 15,000원. 야, 이거 한 마리에 1kg?
키로, 1kg, 1kg 되는 거라 좋아요. 예.
아, 크네, 그러면. 와. 저거 한 마리만 가지고 온 식구 먹을 수 있겠다. <laughs> 안 되나?
안 돼, 한 마리 갖고 안 돼.
<laughs>
더 먹어야지. 이거 먹다 보면 계속 먹게 돼요.
하긴, 뭐.
<laughs> 한 마리 갖고는 안 돼. 실컷 먹으면 세네 마리는 있어야지.
아, 아니. 참가자미 여수 거고, 와. 요건 사이즈가,
여러 가지, 제일 큰 거는 45,000원.
요건 45,000원이고요.
그 다음은 40,000원.
40,000원.
좀 작은 건 35,000원.
3만.
5마리씩.
5마리. 적가자미
젓갈라면 40,000원, 10마리.
10마리 40,000원. 와, 이거는, 아, 그래요?
오늘 좀 싼 편이에요.
야, 이 아구가 왜 이렇게 커? <laughs> 35,000원?
한 마리 35,000원. 아구는 꿀떡 맛있는데.
35,000원. 야, 이거 몇 킬로?
한 마리. 거의 3, 4kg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뭐, 3킬로?
4, 3, 4, 3에서 4kg?
3에서 4킬로. 와, 그러면 이거 먹을만 한데?
먹을만 해요.
이렇게 좀 작은 애들은
작은 거는 뭐 2만 원에서 25,000원, 2만 원, 15,000원.
2만원? 25,000원.
이거 간재미.
얘 3마리.
세 마리 2만원.
3마리 2만원.
예. 싱싱하네요. 꼬부러지지가 않네. 꼬부러지지가 않아.
아, 그래, 좀,
예, 이게 싱싱한 거 이게 꼬부러지지가 않아.
그러니까.
뻣뻣하니까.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예, 그렇지.
<laughs> 예, 홍어. 야, 이거.
홍어는 이건 암컷이네.
그러니까.
한 10kg 되겠네.
야, 이건 진짜 대물인데?
이건 암치.
아무튼.
이건 수치네.
아, 요거는 가격 차이가 있나요?
여기. 이건 5만원.
5만원. 얘는 9만원.
이거 9만원. 예.
아, 진짜 크네, 얘.
예.
이야.
조기.
백조기.
백조기. 이건 어떻게 이상하게 낚시로 잡았네요.
예. 그치, 낚시발인데, 이거 완전히.
예.
예.
이 줄낚시로 잡았는가 봐요.
그러니까, 줄낚이겠지.
줄낚이가 쭉 연결돼가지고.
낚시바늘이 다 있어, 그대로.
예, 낚싯바늘 다 뽑아져 있구나.
이야, 되게.
이건 8만원 드려요.
8만원? 한 짝에 8만원이고.
예. 한 키로수는, 아, 이거 좀 무거운데?
<laughs> 얼마나 될까요?
한 20kg 되겠는데?
20kg? 예.
얼음이 있어서 그런지 이게 딱.
대형이네.
이건 먹갈치.
먹갈치.
아, 이건 45,000원 드릴게요. 45,000원.
마리에
예, 마리당. 지금 45,000원.
4만원.
예.
4만 5.
이건 물가자미, 기름가자미 그래요.
예.
이건 회로도 먹고 튀겨도 되고 무쳐도 먹고 그런데 키로에만 이건 10,000원 박스에.
어떻게? 키로 박스에 10,000원.
예, 박스에 10,000원.
어휴, 너무 많은데? 이건 박스가 큰 것 같아요?
예, 이거 원짝이에요, 원짝.
원짝인가 보다. 예.
그냥 양이 많은 거.
그렇죠. 이런 거 한 박스에 얼마예요?
이건 4만원 드릴게요, 4만원.
4만원.
했는데 보니까 들어보면 알거든.
예. 농어도 갖다 놓으시네?
이건 농어 마리당 10,000원.
마리 10,000원.
이거 병원대, 아유, 요즘 뭐 나가는 게 없네.
<laughs>
이거 그냥 6마리 3만원.
6마리 3만원.
예, 이거 참병어. 참병어. 아유, 할대구.
오, 그래?
예, 이건 할대구예요, 할대구.
오.
선도가 보면 좋은데, 이게 깨끗하고 좋은데.
얘는 어떻게?
이건 3만원 드릴게요.
3만원.
예. 할대구 남학스 그런데 2만원.
예. 남아 2만원.
이것도 좋네. 이게 뻣뻣한 게 좋아요, 이게 생선.
그러니까 지금 겨울도 아닌데 이렇게 뻣뻣하면, 예, 선도가 괜찮다는 얘기.
예, 뻣뻣해요. 선도가 좋은 거. 선도가 나쁜 건 이렇게 흐느적거려가지고 튀어져.
그러니까
선도가 좋은 거.
2만원이고요.
예, 2만원.
이게 말려가지고 맥주 안주로 그렇게 고급이라는데, 이게?
<laughs> 이거 대구는 보니까 말리면 더, 뭐야, 영양적으로 효과가 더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말리면.
예.
그래요?
예, 이거 우리는 안 말리는데 바닷가에서는 말리잖아요. 배 쪄가지고.
보통 대구는 말리는 걸 잘 못 보는데, 이게.
아니, 보니까 이 배를 가는 게 아니라 등을 갈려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등을 갈라가지고.
예.
아, 그래?
이게 뭐, 예, 국물을 끓이면은 뽀얗게 우유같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
정확한 명칭은 가오리예요.
가을이에요, 이게?
예, 우리가 이제 가오리인데 이제 적으니까 이제 간잼이라고 팔아.
간잼이 아니고? 아, <laughs> 본래는 가을이에요, 이게?
적으니까. 예, 예, 원래는 가오리야. 6마리는 3만원, 한 마리는 10,000원.
3만 원이고. 예. 아, 7,000, 8,000원.
홍어는 작은 것들은 있죠, 아무래도.
뭐, 홍어들 좋아하는 거 보면,
근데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이거 보면은. 우리
이건 지금 25,000원에 다 드릴거려?
두 마리요?
예.
요거는 35,000원.
35,000원.
이건 25,000원.
예, 25,000원. 한 짝에.
예. 이것도 25,000원.
이거 몇 마리나 될까?
아, 한 100마리 되겠죠?
100마리?
예.
100마리.
이것도 25,000원.
2만 원.
저거 준치 10,000원. 네, 그것도 준치 10,000원. 5,000원, 25,000원.
아, 요거는 15,000원?
예, 아침에 골뱅이 뭐니 싹 나가고 지금 얘만 남았네.
예. 아, 이게 다 나가고 이제 이렇게.
예.
아, 요건 양이 좀 많은 거예요?
25,000원. 예, 예, 예.
25,000원?
예, 이건 이제 저기 식혜, 가자미 식혜 나가는 사람들.
요건 어떻게 먹어요?
전도 부쳐 먹고.
비린내 나는 거를 전도 붙이고.
좋아하는 사람 너무 좋아해요, 이거.
이거요?
예.
근데 이거를 식혜를 어떻게 만드는데?
불가자미.
비린내 안 나요?
이렇게 긁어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막 썰어가지고 삭힌대요.
예. 그 비린내 안 나요?
그게, 예. 이게 먹는 지방이 있잖아. 우리는 전라도는 뭐 엿지금 해갖고 하얗게 먹지만 또 뭐 저 경상도 쪽은 밥을 쪄가지고 얘하고 식혜를 해서 먹는데.
저. 예. 저는 난 이해가 안 가더라.
이해가 안 가.
이걸, 아,
반찬으로 먹어. 우리는 맛있는 식혜인데 이 사람들은 반찬으로 먹어.
아.
그래서 이거 25,000원.
이건 25,000원.
바다장어, 자연산.
둘, 넷, 여섯, 여덟 마리.
여섯, 여덟 마리. 오늘 다섯 준치 10,000원. 아까 보셨고.
김치 10,000원. 이거 한 마리가 더 많아요?
예? 예, 작은 것은 좀 섞어서.
아, 작아서 그렇구나. 아, 싱싱한 것 같다.
예, 선도 엄청 좋죠. 회로 먹어도 돼요.
회? 어우.
선도가 엄청 좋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래, 이거?
오늘 25,000원.
25,000원?
쪼기.
백조기탕.
네, 백조기.
어우, 이게 뭐, 예, 뭐, 빛깔이 있는 거 보니까, 예, 손도 좋네.
선도 엄청 좋아요. 선도가 엄청 좋죠. 네, 오늘 들어온 거라.
이건 어떻게 해?
요거는 2만 원이에요.
2만원?
예.
초가자미?
예, 15,000원이에요.
이건 어떻게, 박스 좀 양이 많은 것 같은데, 이게?
20마리예요.
20마리?
예.
얼마야, 이게?
15,000원.
15,000원? 야. 회도 하는 거야?
네, 맞아요.
근데 식혜를 어떻게 하는 거야, 얘를 다?
조밥을 해갖고
조밥이라는 게 뭐예요?
좁쌀로 차조로 밥을 해.
조, 아, 아,
그래갖고 얘네를 소금에다가 절여.
예,
그리고 물을 채를 곱게 쓸어.
예,
그래갖고 찹쌀 풀 쓰고 그래갖고 김치 담듯이 버무려. 다진 양념이고.
어, 어, 어.
그렇게 하고 삭히는 거예요.
비린내 안 나요?
안 나죠. 얘네 자체가 비린내가 없는.
아, 얘는 비린내 안 나는 거게?
예.
비린내가 안 나는 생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에도 해 먹고 회도 해 먹잖아요.
그렇구나.
물에도 해 먹고 해무침도 해 먹고 회덮밥도 해 먹고.
아니, 이거 생선 가지고 식혜를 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이게 원래 북한 사람들이나 강원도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북한하고 강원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제
북한하고 강원도 사람들.
조밥에다가 무채하고 이제 무채도 살짝 절이고 해갖고 이제 김치 담듯이 얘네들도 이거를 잘라 토막 내서 삭혀갖고 이제
예, 예. 잘라가지고, 아, 적가자미는 5마리?
예, 5마리 오늘 2만 원이에요. 야, 25,000원.
2만 원이요. 25,000원.
5,000원 마리.
와, 오징어도 있네요.
네.
이게 국산이에요, 뭐예요?
국산이죠. 국산 오징어죠.
얼마예요, 이거?
얘네는 5마리에 24,000원? 하면은 95,000원.
95,000원. 꽁꽁.
참병어예요.
참병어. 이건
예. 10,000원 머리예요.
10,000원.
10,000원 머리.
이거 뭐 도매?
예, 참돔이에요.
아, 이건 뭐 대형이네.
예. 아주 뭐, 이거는 22,000원이에요.
22,000원.
예.
어휴, 보글보글하네요.
예.
살아가지고.
예, 뽀글뽀글하게 다 얼려놓은 거니까.
예, 거품을 내는 거 보니까.
예.
아, 그치? 이게 제일 커요?
예, 2.4kg. 예.
1.4kg. 다리가 아주 튼튼하게 생겼네.
다 있죠. 예.
요거 얼마예요?
75,000원.
75,000원.
예. 먹갈치예요.
예. 아, 이거 뭐 사이즈 괜찮은데?
예.
요거는,
요런 건 38,000원.
어?
38,000원.
38,000원 마리에?
예.
한 700g 되네?
700g 넘죠?
넘어요?
살이 이렇게 두꺼워요.
통통하네. 그러니까, 어휴.
얘들이 엄청 두껍죠. 냉동이 아니고 다른 집도 다 냉동이에요.
네, 이게 쭈꾸미.
얘는 쭈꾸미예요. 이건 다 낙지예요.
이것도 낙지고요.
네, 그건 낙지예요. 엄청 좋아해요, 그래.
지금 열어놓은 거.
뭐 하나 드릴까? 아니, 안 보셔도 돼요.
아니, 이거 얼만데요?
27,000원. 2kg에 2kg.
이게 너무 크면요, 이모 요걸로 가져가세요. 얘 6마리다.
아니요.
얘 살았어.
네, 오늘 홍게 23,000원이에요.
23,000원.
네, 4마리짜리.
네 마리. 아, 요즘에 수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왜 괜찮던데요?
그렇죠. 다리도 아주 통통한 게.
그 6마리짜리는 조금 작은 것 같고 4마리짜리부터는 조금 큰 것 같아요.
아,
하나 드려요?
아, 요.
2만. 이거는 좀 쪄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거 큰 거예요.
쭈꾸미?
쭈꾸미 2kg 22,000원.
네. 22,000원. 어?
네, 봉지 하나 줘봐.
새치라고 하는 거예요?
네, 이면수 네, 저 22,000원.
예? 일면수 새끼. 22,000원. 몇 마리예요, 이거?
14마리.
14마리. 아, 이것도 많이 나가요, 이거?
우리나라 거니까 맛있다고.
맛있어요?
네. 이거 튀겨도 되고 졸여도 되고. 저희가 찐 거예요, 다 여기서.
아, 직접?
네. 아구가 한 마리 8,000원.
8,000원?
네.
이거, 딴 데 비싸던데?
얘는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그래?
오만둥이로 이렇게가 1.5kg거든요.
한 봉지에
네, 한 봉지 500g씩 만들어 놓은 거예요. 4,000원.
4,000원.
여보세요?
야, 이거 괜찮다, 이거.
그쵸?
8,000원이네. 예?
네, 네, 8,000원.
크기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같은 거예요?
근데 박스에 어쩔 수 없어요. 크고 작고가 섞여 있어서.
아, 그렇구나.
민어는 한 마리 15,000원짜리.
15,000원. 좀 크구나, 이게.
네.
사이즈가 좀 작은데 이건 어떻게 가는 거예요?
네, 작은 걸로 샀어요.
12마리?
네, 55,000원.
12마리 55,000원.
아니요. 큰 게 오늘
그렇다, 이거.
늦었죠? 너무 있어요. 자, 아, 늦게 와서 어떤가요?
아까.
영어 22,000원, 3,000원.
오, 좋다, 이거.
능성어 진짜 좋아요. 이거 한 마리 팔았네.
예. 빵빵하네, 그냥.
네.
얼마예요?
이거 원래 겨울에 키로에 5만원, 45,000원씩 오는데 지금 35,000원.
35,000원. 아, 좋아.
이거는 진짜 고급 생선이에요. 네, 단골 능성어만 찾아야 돼. 겨울 45,000원, 5만원에 드렸거든요. 근데 35,000원 엊그저께 카톡 했더니 바로 와서 가져가는. 네, 5만원씩 하다 35,000원이니까 우럭 22,000원, 3,000원.
그러네. 2,000원, 3,000원.
네.
강도다리.
요거는 새꽃이요. 2만원.
2만원.
네, 새꽃이요. 작은 거. 큰 거는 안 받아요. 네. 숭어 13,000원. 참숭어.
13,000원?
점성어.
점성? 어디? 아, 점.
점성어. 네, 여기에.
예.
네, 점성어 16,000원.
16,000원? 점 있나? 오, 여기 있네. 네.
연어집에서 나온 13,000원.
23,000원인가? 참돔인가?
참돔 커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이제 작은 건 2만원. 이거는
2만원, 23,000원.
큰 거는. 그런 건 막 3kg, 4kg, 3kg 막 엄청 큰 거.
네, 대형이네.
네. 그거하고, 네, 한 3.8, 4kg 나오는 거.
얘는 어떤 23,000원.
얘는 23,000원. 네, 방어값이 조금 올라.
요즘에 광어가 많이 좀 내려요.
네, 4kg 넘는 거. 자연 아니에요. 양식.
양식.
예, 얘 4.8kg짜리. 엄청 크죠?
아마, 예.
아, 무서워. 이제 옷 사러 가자.
옷?
목에 걸려갖고 그렇게 힘든 거야. 신기해. 코로나 걸리고 나서. 아우.